오, 누구를 죽일까? 나포리 잘 가야지. 아! 아, 저 시청자분들이랑 한번 진행해 볼게요. 가보자. 음, <clears throat> 하얀색.
마이크 끄세요.
아, 네. 오, 누구를 죽일까? 나포리 잘 가야지. 아! 오리씨 미션 하시나? 뭐야?
예, 예. 똥치가 전기실 바로 밑에서 쓰레기를 버리고 있었단 말이죠.
네. 네.
아, 레모야, 나 어디 있었는지 알지? 나 식당에 있었다.
야, 전기실에서,
관리실. 나 관리실.
어, 응.
전기실에서 살인이 났다고요, 지금?
예, 전기실에서.
야, 난 전기실에 간 적이 없는데?
어?
나 무기, 나, 나 무기고에서,
야, 광고, 광고 봤잖아, 봤잖아.
전기실에, 바...
설마 못 봤어?
네?
레모야.
아니, 아니, 백몸을 친 거는 저기 밖에 누가 방금 있었는데 그걸 누구 보러 간 거잖아요.
그래.
근데 그거 갖고 임포스터라면.
전 무기고에서 레모 만나고 관리실에서 다운로드하고 있었어요. 인샤랑.
야, 그거 못 봤으면은.
제가 지금 전기실 입구였는데, 지금 방금 아까, 저, 오리실,
아, 오리님. 아, 말하세요.
그러니까,
오리씨가,
그러니까 내가 들어갔을 때 다범님이 안에 있었고 그 안에서 다범님이 백목을 치면서 나오려다가 말았어.
네. 네.
뭔 소리야. 아, 어이가 없네.
날 보자마자 바로 들어갔어, 그냥.
아, 일단 달고 가, 그냥.
허,
어, 야, 야, 아니, 아니, 진짜 나 아니면 이거
그냥 달고 가자.
이건 확실한 거지, 이거.
오리야. 진짜 이거 나 아니면 오리야. 진짜 걸어.
아, 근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난, 나는 쿠로 아니야.
확실하게,
난 진짜 쿠로 아니야. 진짜 오리님 각오해.
확실하게 그렇게 된 거라서.
음.
어, 진짜, 어, 님 헛되게 추리한 거야, 지금. 어, 진짜 어이없네.
그래서
아, 근데 이거 막 진짜 안
투표했습니다, 일단 저.
생각에가 안 됐어.
되는데.
너무 의심 많이 했어.
아, 결과 보시죠. 결과 보시죠. 오리님. 오리님 쿠론 아닌 걸로.
마이크 좀.
일단 다 많이 꺼주시고. <laughs> 멍청한 새끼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여기서 오리씨를 죽이는구나. 음.
오리는 안 보여. 오리가 죽어야 돼. 오리는 지키고 일단 오리 씨씨티비 보고. 씨씨티비 이 층에 떨어져. 이 층에 안 보이는데.
뭐죠?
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레모씨 저 발언을.
이네요.
씨가 근데
일단 풀셋 마이크 키지 말고. 오리님이요?
오리님이
아, 일단 킵하면 이게 되나? 킵해도 되나 이거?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레모씨가 일단 확실하게 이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확신 있는 사람 혹시 봐주실 분.
음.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아, 레무리언 죽여야 되는데 이거. 레무리언이 저 새끼가 눈치가 좀 빠르구만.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따라오는 거지? <laughs> 개새끼들 왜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 이 새끼들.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아오리 죽이면 안 되는데. 아씨, 빈샤 새끼는 지금 저거 씨씨티비만 보고 있구나. 오리야, 너 자꾸, 오리야, 너가 형의 그 저거야. 어, 방패야, 방패. 너는 살아있어야 돼. 자, 아, 홀로 다니는 레무 없나 어디? 혼자 다니는 레무 있으면 바로 숨통을 끊는다. 오리씨만 자꾸 마주치네.
장치도 멍청해서 사실 레무를 찾아서 죽여야 돼. 혼자 다니. 아, 씨발, 좆됐다. 아, 씨.
경크요, 광부요. 경크, 울산광부 경크요.
뭔 소리입니까?
대놓고 빈샷 썰었어요, 씨씨에서.
아, 뭔 소리예요?
아닙니다, 이거.
아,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울산 광부입니다.
하지 마세요. 재미없으니까.
아예 대놓고, 예?
아, 재미없어요.
대놓고 지금.
하지 마세요.
아니,
누가 저 백몸을 쳐요?
그지.
벤트를 타면 되는데.
안 돼! 씨.
이 자식들아, 윙크도 몰라.
예, 윙크는 어떻게 해요?
찍.
아,
나는 행복한.